오늘 본문은 이렇게 시작되고 있습니다. 욥이 대답하여 이르되 오늘도 내게 반항하는 마음과 근심이 있나니 내가 받는 재앙이 탄식보다 무거움이라. 내가 어찌하면 하나님을 발견하고 그의 처소에 나아가랴. 어떻게 욥처럼 신실한 믿음의 사람이, 악에서 떠난 의인이라 불려지던 이런 사람이 하나님께 반항하는 마음을 품고 근심을 할 수 있단 말입니까? 사실 욥의 시작은 멋있었지만 그 뒤로는 전혀 멋있지 않습니다. 1장에서 호기롭게 멋있는 신앙 고백을 했던 욥이 42장까지 오면서 하나님에 대해서 무지하고 무식했던 자신의 초라한 신앙을 발견하게 됩니다. 지금까지 자신의 신앙은 귀로만 듣기만 하는 신앙이었습니다. 하나님을 이론으로 지식으로만 아는 그런 연약한 신앙에 불과했다는 사실을 비로소 깨닫게 됩니다. 물론 욥이 잘 나갈 때에 고난을 만나기 전에 하나님을 몰랐던 게 아니지요. 그때도 하나님을 알았습니다. 그 하나님을 향한 믿음은 진심이었습니다. 나름대로 하나님을 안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칠흑 같은 어두운 깊은 고난의 늪을 통과하면서 하나님을 눈으로 배웠게 됩니다. 이론이나 지식으로 아는 하나님이 아닌 몸으로 체험한 하나님을 만나게 됩니다. 욥의 신앙은 귀로만 듣는 신앙에서 눈으로 보는 신앙으로 자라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성도에게 있어서 고난은 하나님을 바라보는 눈을 열어줍니다. 하나님을 이해하는 폭을 넓혀줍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알게 되는 기회가 됩니다. 하나님의 심정을 품게 되는 기회가 됩니다. 결국 이번 고난을 통해, 아픔을 통해 내게 더 가까이 와 계시는 하나님을 만나게 됩니다. 고난을 통해 욥이 만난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십니까? 내 눈물과 내 탄식 가운데 함께 하시는 하나님, 내 고난의 현장에 함께 와 계시는 하나님, 내 아픔과 질병의 자리에 함께 와 계시는 하나님, 내 병상의 자리에 나와 함께 아파하시고 나와 함께 눈물 흘려주시는 하나님, 아내도 친구도 다 떠나간 빈자리에 찾아와 당신의 어깨를 빌려주시는 하나님, 쫄딱 망한 내 실패의 자리에 다가와 가만히 내 손을 잡아주시는 하나님, 자식을 먼저 보낸 아비의 상한 심령을 어루만져 주시는 나의 아버지 하나님, 이번 고난 가운데 더 가까이 와 계신 하나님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내 고통 중에 하나님은 더 가까이 와 계십니다. 내 슬픔 중에 하나님은 더 가까이 와 계십니다. 내 눈물과 탄식 가운데 하나님은 더 가까이 와 나와 함께 울고 계십니다. 내 병상에, 내 질병의 자리 가운데 하나님은 더 가까이 다가와 계십니다.